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국내 철강 양대 산맥 현대제철과 포스코가 미국에서 손을 잡는다. 트럼프발 철강 관세에 맞선 빅딜이 물밑에서 진행 중입니다. 지금부터 이 철강판 지각 변동 같이 들여다보시죠. 현대제철은 미국 루이지애나주에 연간 이백칠십만 톤 규모의 전기로 제철소를 건설할 계획입니다. 총 투자금은 무려 오십팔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팔조 오천억 원에 달하는 초대형 프로젝트죠. 이 공장은 자동차 강판에 특화된 제철소로 이천이십구 년 상업 생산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이미 현대자동차그룹이 절반가량의 투자금을 외부에서 조달할 계획이라 밝혔는데요. 그 파트너로 포스코가 유력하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사실 포스코가 현대제철의 공장에 투자한다는 건 단순한 동업 이상입니다. 왜냐고요? 트럼프 전 대통령의 관세 폭탄이 철강업계에 큰 충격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한국산 철강은 미국에 수출할 때 연간 이백육십삼만 톤까지는 무관세, 그 이상은 이십오 퍼센트 고율 관세를 내야 하죠. 그런데 트럼프가 재집권하면 이 무관세 쿼터마저 사라지고 모든 철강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붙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런 위기 속에서 포스코와 현대제철이 미국에 아예 공장을 짓고 현지 생산으로 관세 장벽을 넘겠다는 전략을 세운 거죠. 이번 협력이 성사된다면 포스코는 단순한 투자자가 아니라 미국 현지에서 실제 조강 생산량을 일부 확보하는 조건을 원하고 있습니다. 즉, 돈만 투자하는 게 아니라 같이 쇳물 뽑고 팔겠다는 거죠. 포스코 장인화 회장도 지난달 기념사에서 미국과 인도 등 고수익 시장의 완결형 투자, 즉 상공정부터 직접 하겠다고 언급했는데요. 이번 협력이 그 첫 번째 행보가 될 수 있습니다. 현대제철과 포스코, 국내 철강 십이 위 기업이 해외에서 원팀을 이루는 전례 없는 그림. 과연 이 빅딜은 성사될 수 있을까요? 앞으로의 진전 상황 계속해서 지켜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